이번 영상은 겨울왕국2의 리뷰로 예고편에 나오는 내용 정도만 언급하며 거의 스포일러를 빼고 리뷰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쿠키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안 보셔도 스토리와는 상관없는 영상이지만 그래도 상당히 귀여운 영상이니까 웬만하면 보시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겨울왕국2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재밌습니다. 영화를 보기 전에 전체 이용가의 디즈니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약간 유치하고 성인이 보기엔 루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런 생각이 무색해질 만큼 아주 재밌게 잘 봤습니다. 겨울왕국2의 런닝타임은 103분입니다. 크레딧 영상을 제외하면 1시간 반 정도 되는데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좀 더 상영시간이 길었으면 좋겠다고 느꼈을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일단 영화의 스토리를 살펴보면 영화 초반에 엘사와 안나의 부모님이 그녀들에게 마법의 숲에 얽힌 이야기를 해주면서 시작합니다. 사실 전편인 1편과 등장인물 빼고 스토리적으로는 얽힌 것이 많이 없어서 관객들이 전혀 모르는 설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부분이 설명충 같은 느낌이 아니라 엘사의 아버지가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를 하는데 회상씬으로 진행돼서 지루한 느낌도 전혀 없었습니다. 과거 아렌델 왕국과 다른 민족인 노덜드라의 싸움에 화가 난 정령들, 불, 물, 땅, 바람의 정령이 이 마법의 숲에 봉인을 걸고 아렌델 왕국과 노덜드라의 싸움에 얽힌 왜곡된 과거를 밝히기 위해 화가 난 정령들이 아렌델 왕국의 평화를 위협하며 마법의 숲으로 엘사를 부릅니다. 그래서 엘사와 안나 일행이 여행을 떠나게 되는 스토리인데요. 전편인 겨울왕국 1편은 마법이 통제가 안 돼 왕국 밖으로 피한 엘사를 찾아가는 안나와 일행의 이야기였다면, 이번 겨울왕국 2편은 아렌델 왕국의 평화를 위해 엘사를 부르는 정령의 목소리를 찾아 일행 모두가 함께 떠나게 됩니다. 엘사 일행은 마법의 숲에서 화가 난 정령들과 부딪히게 되지만 정령들과의 갈등을 하나씩 해결해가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법의 숲에 남겨진 부모님의 흔적에서 엘사는 자신의 마법의 비밀을 알아내게 됩니다.
I want to hurt you.
그리고 과거를 전부 알고 있는 강인 아토알란이라는 강을 찾아가게 되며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일단 영화 스토리의 전개 속도도 아주 빠른 편이며 전개 방식의 구성을 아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애니메이션 배경, 주변 환경의 색채가 예뻐서 감상할 때 눈이 매우 즐겁고요. 엘사가 마법을 쓰는 모습도 매우 화려하며 우와 하고 보게 만듭니다. 또 전체 이용가임에도 불구하고 전투씬이나 인물들이 위기에 빠지는 장면에서도 성인들도 숨죽이며 감상하게끔 잘 만들었어요.
영화 전개상 루즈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인물의 심정 변화나 목적지로 이동하는 장면들에는 노래를 넣어서 전혀 지루함이 느껴지지 않고 영화에 집중하게 만들었고요. 전작과 이어지는 부분이 많이 없는데 그걸 1시간 반이라는 짧은 런닝타임에 짜임새 있게 스토리를 풀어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고된 바와 같이 전체적으로 전작에 비해서 스토리가 좀 더 무게감 있는 스토리입니다. 물론 그 무게감 있는 스토리도 전체 이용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지만요. 아이들이 많이 보는 디즈니 애니메이션답게 사랑에 대한 교훈적인 내용도 나오지만 그 교훈적인 내용이 강하지 않아 성인이 보기에도 전혀 교육방송 같은 느낌이 들지도 않았고요. 기억에 남았던 장면들을 짚어보면 중간중간 올라프가 개그를 치는 모습들도 웃깁니다. 특히 과거 설명하는 모습이 제일 재밌었어요. 그리고 영화 후반부에 엘사가 진실을 알아내고 변신을 하는데 그 모습이 정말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예고편에도 나오는 이 도마뱀이 너무 귀엽습니다. 정말 귀여워요. OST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게 전편의 Let It Go를 뛰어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편 노래도 좋긴 한데 Let It Go의 임팩트가 워낙 센 탓이겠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스토리에 영화를 보면서 그래픽도 그렇고 주인공인 엘사의 모습, 귀여운 캐릭터들의 모습을 보면서 눈이 즐거운 영화였습니다. 디즈니의 이전작인 라이온킹은 보면서 지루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었는데 겨울왕국2는 지루함이 느껴지지 않고 돈이 아깝다는 생각도 안 들었어요. 뭐 전편과 이번 편 중에 어느 것이 나은지 호불호는 좀 갈릴 것 같은데요. OST는 전편보다는 살짝 아쉽지만 스토리 전개나 액션, 그래픽 부분은 이번 편이 나은 것 같아서 그래도 전작의 명성에는 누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Go.